본문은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 생활을 하고 있는 모세를 찾아오셔서 말씀, 대화를 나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불은 붙었지만 신비하게도 떨기나무 자체는 타지 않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하나님, 내게 찾아오신 하나님, 호렙산에 가시덤불 불꽃에서 모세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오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 예배당에 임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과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오늘 본문의 모세처럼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그 대화는 최고의 대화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하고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냥 박제된 어떤 짐승처럼 집에 놓아둔 독수리 박제처럼 그냥 모양만 형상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대화하신다. 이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성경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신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으면 주님께 아뢰면 주님의 응답한다. 말씀을 나눈다. 네가 알지 못할 크고 은밀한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산신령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뿅 나타나서 무슨 일이냐 이렇게 말씀하진 않지만 삶 가운데 하나님이 대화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셔요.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교회 소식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한 주간 읽다가 책을 읽다가 내게 주시는 말씀, 성경 말씀일 때도 있고 좋은 문구일 때도 있고, 그걸 교회 소식 첫 번째 실고 문자를 보냅니다. 오늘은 문자가 좀 늦게 갔는데 서울에 있던 어떤 형제가 목사님 건강하신가요? 오늘은 문자가 늦습니다. 근데 그분이 뜬금없이 금요일날 한밤중에 문자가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분이 교회를 출석하는지는 모르지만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 연을 두고 기도하는 분인데 가끔 전화도 오고 오랜 통화도 하고, 그분은 문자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주일날 아침에 보내준 문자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지금 모세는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신비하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모세에게 말씀하려고 오셨습니다. 그 일은 애굽에서 노예살이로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라.
하나님은 430년 동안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고 계셨고 그 부르짖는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고 그들의 근심을 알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때가 되어서 이제는 직접 내려가서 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내려가서 직접 내려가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애굽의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말씀을 던지셔요. 모세야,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으니 네가 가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내라. 모세 입장에서는 항변할 만해요. 하나님이 직접 내려간다고 약속하셨잖아요. 8절 말씀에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내려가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나보고 내려가다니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아니 8절 말씀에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강한 땅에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그 공을 모세에게 딱 던지니까 놀랄 수밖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선택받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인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에베소 1장 4절 5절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흠없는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흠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로 선택했습니다. 근데 사실 흠이 많고요, 거룩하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를 그렇게 삼아주셔요. 저는 제 아들이 흠없고 거룩하다고 믿습니다. 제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나쁜 일도 하고 친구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때로는 거짓말도 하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최고로 흠없고 거룩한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선택하셨습니다. 이유는 5절에 또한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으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바라시고 또 기뻐하셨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좀 엉망이고 흠이 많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어떻게 얘기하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할 일을 바라시고 또 기뻐하신다.
이 말을 들으니까 여러분도 모세와 같은 반응을 하게 됩니다. 11절 말씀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되리까 하며. 똑같은 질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선택한 거 우리가 교회 다녀서 아멘하지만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위대한 일, 하나님의 놀라운 일, 하나님의 축복을 내게 주시고 내가 누구이기에 그걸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은 오늘 우리의 질문이에요. 모세만 하는 질문이 아니에요. 내가 누구이기에. 지금 모세는 누구입니까? 80살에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무명의 목동이에요. 모세라는 위대한 이름이 세상에 알려지면 그는 살인자이기 때문에 어쩌면 애굽에 다시 끌려갈 수도 있는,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을 숨겨두고 미디안 광야에서 백발이 성성하게 늙어버린 힘없는 노인, 그는 살인자가 되었고 도망자의 신세였습니다. 그의 인생을 한번 돌이켜보면 40년 전만 해도, 40살까지만 해도 그는 이 세상에서 자기가 굉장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유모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믿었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좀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당시를 무디는 I am somebody의 시대. I am somebody의 시대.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모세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앞서 나가면 우쭐대는 마음에 하나님도 나를 인정해주고, 왜냐하면 하나님 일을 하니까 사람들도 나를 인정해줄 거라고. 기고만장한 모세. 사도행전에서는 이 모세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7장 23절 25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40세가 되었을 때 내가 굉장한 사람이야, 난 애굽의 왕자라고, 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그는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을 돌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명을 붙들었어요. 내가 비록 애굽의 왕자지만 난 이스라엘 사람이야, 도와주겠다. 모세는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이집트 사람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을 보호하려고 이집트 사람을 때려 죽여 원수를 갚아주었습니다. 모세는 자기 동족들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용하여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멘. 40살의 모세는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도 인정해주고 자기가 은혜를 베풀어주는 이스라엘 사람들 다 자기를 지지하고 따라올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거꾸로 은혜를 베풀었더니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사람이 모세가 사람을 죽였다는 그 살인 소문을 공경당에 퍼뜨렸어요. 바로의 귀에도 들렸어요. 배신을 한 거예요. 모세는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40년이 지났습니다. 검었던 머리가 백발이 성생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40세의 모세는 내가 할 수 있어요. 제가 감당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하는 것 좀 보세요. 내가 이런 것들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무너져 내렸어요. 하나님도 뒤돌아섰고 자기를 따라줄 줄 알았던 사람들도 다 배신하고 80세의 모세는 이제 모든 걸 포기했어요. 그래서 오늘 던지는 말이 내가 누구이기에. 무디는 이 시기를 I am nobody의 시대. 정확하게는 nothing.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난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은요, 40세의 모세를 쓰지 않았어요. 준비되었다 할 수 있다. 근데 80세의 모세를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 사람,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게 된 사람, 그 모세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제가 요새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결심하지만 내 삶의 모습이 그렇지 못합니다. 주님의 영광이 되겠다고 하는데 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사의 영혼을 훈련시키고 다듬는다고 하는데, 하나님, 내가 약해서 그런가? 믿음이 약하고 기도가 약하고 열정이 약하고 능력이 없어서 제가 모자라고 약해서 부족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살펴보니까 내가 강하기 때문에 주님이 역사를 안 하는 거예요. 내가 모자라고 부족하고 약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 고집이 강하고 내 불성실이 강하고 세상을 좋아하는 게 강하고 낙심이 강하고 절망이 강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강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고개를 떨구고 한숨을 쉬고.
내가 약해서 부족해서 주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강하기 때문에, 내 안에 자아가 강하기 때문에, 내 고집이 강하기 때문에 주님이 역사를 하지 않습니다. 제 책상 우측 상단에 이런 글이 붙어 있습니다. 아마 이증표 목사님이 그린 것 같은데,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살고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내가 죽어야 주 뜻 이룬다. 내가 비워야 주가 채운다. 내가 포기하면 주가 이룬다. 추정해보건대 4월달쯤에 쓴 건데 그걸 써놓고도 그렇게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설교를 하지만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앞으로 그렇게 산다는 확실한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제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 주님께 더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너를 통해서 하신다. 너가 완전히 주님의 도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는 이제 주님께 붙들릴 수 있는 사람, 주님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사람. 40년 전에 자신이 믿음이 강하다고 생각하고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했을 때는 자아가 강해서 자기 스스로 움직일 수 있었지만 하나님이 쓸 수 없는 사람. 80세의 노인 모세는 자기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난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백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그래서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돼야 돼요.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모세는 아직 자기 자신이 죽는 경험을 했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주님을 바라보는 경험, 주님께 사용되는 경험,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경험을 아직 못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구체적인 만남의 시작인데 그 만남의 발걸음을 이제 뛰어보긴 하는데 경험이 없어요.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신비롭고 놀라워요. 떨기나무 불꽃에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신 그 하나님 말할 때는 얼마나 신비롭겠어요. 얼마나 황홀경이겠어요. 그런데 앞으로 사명을 감당하러 갈 때 내가 누구입니까? 나 같은 자가 어떻게 감당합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습니까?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결단을 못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앞으로요 내딛는 걸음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걸음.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나누고 이제 여호수아까지 나갈 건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의 신앙이 너무 교리적이다. 주님을 만나는 구체적인 체험이 없다. 80세까지 모세가 하나님 몰랐습니까? 하나님 알았고 의지했고 하나님 때문에 사람까지 죽였고 하나님 때문에 미디안 광야에 쫓겨났고 하나님 때문에 40년을 그 고생 오랜 세월을 고난 속에 모세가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나타났을 때 모세의 첫 번째 고백은 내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실제로 처음 만나는 거니까. 하나님을 실제로 처음 만나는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실제로 처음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중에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신비롭게 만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 믿음을 갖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계속 동행해야 되지만 혹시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만난 사람이 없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나도 하나님 만나겠습니다. 구체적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모세에게 하나님이 12절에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냅니까? 나는 못합니다라는 바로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선포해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모세의 인생이요 비참하게 끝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의 시작은 애굽 궁전의 왕자로 화려하게 시작했지만 그의 마지막은 무명의 목동으로서 인생을 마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선포하십니다. 앞으로 모세가 믿음이 약해질 때도, 실수할 때도, 실패할 때도 성경에 보니까 죄를 졌기 때문에, 불신앙의 죄를 졌기 때문에 그렇게 꿈꾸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모세가 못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가 낙심할 때도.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태로 어떤 모습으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함께 해주십니다. 이게 모세에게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까 말한 것처럼 에베소서 말씀처럼 창세전 우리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용하시겠다고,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하시겠다고 얘기했을 때 내가 누구이기에 난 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견되는 게 뭡니까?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뜨거운 마음으로 고백하고 응답하지만 앞으로 나는 또 죄를 지을 거예요. 앞으로 또 나는 실수할 거예요. 어쩌면 실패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배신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그때도 내가 너와 함께 반드시 있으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하나님이 시건치 않은 분, 거짓말하지 않는 분, 실수하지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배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다 뒤로 자빠져 모든 걸 내려놓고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뭐라 말씀하셔? 반드시 그때에도 너와 함께 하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오늘 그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을 보면 아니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안 될 것처럼 생각해요. 현실은 아니고 앞으로도 안 될 거라는 예견이 있지만 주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우리가 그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에 견인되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게 믿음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통해 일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하십니다. 이 땅에 개신교 복음을 들고 왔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기도문이 있습니다. 혹자는 정현희 씨가 쓴 양화진의 소설에 나와 있는 작자의 허구라고 얘기하지만 논란이 되는 시예요. 근데 이 찬양 제목도 있어요. 언더우드의 기도. 근데 그 마음은, 이 기도에 들어가 있는 언더우드의 간절함은 지금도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는 땅에 저희를 옮겨와 앉히셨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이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준다고 하면 화부터 냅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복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니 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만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지켜주소서. 언더우드의 이 기도, 얼마 전에 목사님들의 기도 모임에 한 목사님이 깊은 한숨과 함께 제 목양 현장이 언더우드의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첫 마디를 하는 거예요. 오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목사님이 이 기도문을 붙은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100년 전에 아펜젤러 언더우드가 조선 땅을 밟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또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김해 땅에 김해 제일감리교가 서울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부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현실 상황만 보면 모세의 그 솔직한 고백, 우리의 고백일 수밖에 없어요. 내가 누구이건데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합니까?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까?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데 정말 나 같은 자를 사용하십니까? 솔직히 내가 지은 죄가 많은데 어떻게 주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난 안 됩니다. 근데 주님 오늘 본문에서 모세에게 말씀하듯이 똑같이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래, 그것 때문에 내가 너를 쓰겠다. 너 자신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그래서 내가 너를 통해 일할 수 있기 때문에, 너를 통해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하겠다.
우리 자신의 초라함만 보면 나는 누구이기에 머물 수 있지만 우리를 반드시 사용하겠다고 하시면서 우리와 반드시 영원토록 함께하겠다는 그 말씀, 주님이 하나님의 선택된 주님이 부르신 사람들에게 한 약속이 뭡니까? 땅끝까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약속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배신하고 실패하고 실수하고 낙심하고 절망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뒤로 발락 넘어질 때도 그때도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신 게 반드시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나는 안 된다고 얘기하지만 주님 우리를 쓰시겠다고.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살아계신 주님을 구체적으로 체험하고 출애굽기를 통해 주님이 역사하듯이 우리의 삶이 주님의 구체적인 사건이 기록되는 살아계신 주님을 마음껏 간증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